자, 여기 이제 케이블카를 타러 왔는데 감독님 씨, 아니 근데 여기 송암 스페이스 센터에 이 왜 케이블카가 있는 거예요?
네. 이 케이블카는요, 겁을 주려고 있어요.
네.
우와. 우와. 아, 무서워. 엄마, 아빠.
자, 무슨 게임이에요?
이제 제시어를 뽑아서 이제 먼저 말하는 분이 지는 게임.
아, 맞아, 맞아요. 근데 그 상대편이 혹시라도 말했어도 그냥 모르고 자연스럽게 대화를 하면 됩니다. 참고로 예시에 그것도 있어요. 양상국 잘생겼지 않아요?
우와.
잘생겼던데요? 가 없어요. 사실 없는데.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 팀. 네. 자, 우리 공주시, 양주시. 네, 먼저 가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이제부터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혈액형이 어떻게 되세요? 혈액형.
혈액형 저 A형인데.
네. 아, A형.
예.
오, 저도 A형인데.
예.
오.
이게 꺼내도 너무 티날 것 같은데.
혹시 그러면은 성격 유형 검사 한번 해보셨어요?
아, 예. 그 MBTI 아니요?
예, 예, 예. 아, 아직 안 해보셨어요?
한 번도 없어요.
아, 진짜요?
네.
저는 이제 ENFP라고 이제 딱 유형이 나왔는데 엄청 맞더라고요. 저하고 잘 맞더라고요.
그러면 몇 년도에 입사하신 거예요?
아, 저는 18년도에 있다가 이제 다른 지자체에서 일을 하다가 이제 공주시로 이렇게 우연찮게 기회가 돼서.
아, 저는 사실 이 게임 지금 포기했습니다. <laughs>
우와. 우와.
아, 그 민영 씨 지금 무서워요?
네, 왜요? 네.
지금 누가 옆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와, 대박이다. 저요?
이럴 때. 네.
남자친구.
아, 진짜? 이거 남자친구한테 고백 한번 해주세요.
뽕아, 우리 다음에 여기 또 보자. 아, 나 또 본 게 아니라 다음에 나랑 같이 오자. 여기 양주 너무 좋다.
아, 제 결정적인 말을 안 했잖아요.
내가 많이 좋아하고 사랑해. 어떡해, 무서워.
근데 지금 미션을 까먹었어.
아, 그렇네. 아, 그래서 있잖아요. 양주시의 마스코트가 뭐죠?
양주시는 마스코트가
네.
그 에센스 캐릭터가 있는데요.
오늘 고마봉이랑 같이 왔던 친구 있잖아요. 이 친구 이름이 뭘까요?
네. 아, 이 친구 이름이 우리한테 진짜 많은 그 감정을 주는 그런 귀여운 캐릭터죠.
그래서,
이름은 여러분이 맞춰보세요.
잠깐만, 이거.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절 다니는데 혹시 여기 근처에 절 같은 데 따로 있나 싶어가지고. 사실 기독교인데 불교라고 했어요.
있죠. 유명한 데 있어요.
뭐 있어요?
뭐, 저기 또 절이에요. 과일 좋아하세요?
과일이요? 예, 과일 좋아하죠.
양주에도 되게 맛있는 게 있어요.
과일.
아까 그 말씀하셨던 딸기.
딸기?
네. 근데 저희 양주는 딸기가 특별하거든요.
어,
그 되게 유명한 딸기인데, <laughs>
네. 무슨 딸기? 딸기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거의 딸기를 한 20번 얘기하신 것 같아요. 사실 <laughs> 딸기 별로 그렇게 많이 먹진 않거든요. 근데 상대분이 딸기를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이제 미니게임이 끝나고 이제 본격적인 두 번째 게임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자, 이번 게임은 뭐냐면 제가 뭐 긴 설명보다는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바로 알 거예요. 자, 여기에 이제 손을 넣고 뭔지 맞추면 돼요. 뭐야? 약간 뭐 좀 있던데? 공주시가 게임에 져서 썼던 대머리 가발.
우와, 우와.
시작! 오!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오, 뭐야, 오, 뭐야.
오!
정답! 젤리!
젤리? 땡!
정답! 밀가루 반죽!
밀가루 반죽 땡!
비슷해, 비슷해.
정답! 찰흙?
찰흙? 찰흙? 정답입니다!
오!
오.
뭐야? 아, 진짜 싫어, 진짜 싫어. 나 진짜 싫어.
우와!
우와! 이거는 진짜 쉽다.
아, 어떡해. 뭐지?
어.
정답!
정답!
낙지?
땡!
아, 정답! 오징어!
땡! 근데 잘 잡네. 잘 잡아.
와, 잘 잡는다.
정답! 개불!
땡!
정답 해삼!
정답!
나 못할 것 같은데? 목 차가워. 어? 차갑다고요? 못 만지겠어. 이거 뭐야? 정답, 벚꽃. 정답, 개나리.
야, 개나리? 야, 그 개나리가 뭔지 모르죠?
네.
좀 맞죠? 고급이죠, 저거.
정답, 고사리? 아, 고사리 아니.
네, 파스타.
파슬리. 파슬리가 뭐야?
파슬리. 양주 정답!
아, 뭐야! 아, 파슬리 자체를 모르는데.
아, 이번 게임은 몸으로 말해요라는 게임입니다. 예, 그래서 직감 게임입니다. 직감 게임. 두 분은 정답을 맞추시고 한 분은 몸으로만 설명을 하고, 그리고 상대편에서 이제 그 스케치북을 이제 넘겨줘서 제시어를 이제 제시해 주시면 됩니다. 준비 시작!
그거 있잖아.
하키, 하키.
응, 응.
개구리.
올챙이?
오. 독수리.
오, 오, 잘해.
소매치기? 소매치기?
살인마?
찌르고, 찌르고 도망가고.
패스, 패스.
먹고. 라면.
또 먹고.
국수.
먹고.
국수, 국수. 국수 먹고.
아. 진짜 정확하게 낸다. 정확하게 낸다. 이거를 이제 한 번에 맞춰야 돼요.
볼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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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이거 아니야?
이게 볼링 아니야?
똑같아요, 똑같아요.
아, 너무 잘한다.
완전 똑같아요.
발, 보려고?
야구, 운동, 올림픽, 골프!
골프, 골프!
아, 이거 안 돼!
골프!
안 돼! 아니, 안 돼, 패스!
오.
티라노사우루스, 공룡,
곡괭이.
아니, 근데 얼추 맞는데, 이거?
네, 맞아요.
얼추 맞는데, 이거?
사마귀,
맞아요, 맞아요.
어?
사마귀.
오!
갈 길이 멀다.
타이타닉!
타이타닉,
타이타닉!
타이타닉. 아!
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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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트!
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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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트.
오토바이!
정우성.
오!
네! 직감 게임. 네, 우리 양주시 4, 그리고 공주시 5! 예, 아, 우리 공주시가 예, 축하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근데 자, 마지막 게임은 여러분들 정말 우리 긴 여정의 마지막이기 때문에 장소를 옮겨서 예, 마지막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옮겨서 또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동!
이동.
고고! 고고!
근데 잘 그렸네.
뭐 열났어, 화났어.